저희 지금 떼제베를 타러 왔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엄청 복잡하고 여기 오는 길이 엄청 막혔어요. 유럽은 택시비가 정말 비쌉니다. 떼제베 들어갑니다. 티켓, 아, 했어? 아, 드디어 떼제베 탔습니다. 아, 진짜 빡셌어요. 우리가 일 등석인데 이 등석으로 가가지고 다시 한번 이동을 했습니다. 이건 창순이가 사온 핫도그랑 피자.
뭐.
고생한 창순이. 네 시간 만에 안시에 도착했습니다.
내가 가르고 있어.
저 앞에 한국인 커플 남자가 캐리어를 가주네요. 지금 저희 젤라또를 사러 왔고요. 이번에는 콘 말고 컵으로. 오레오 하나, 상준이가 좋아하는 오레오 하나랑 리치, 라이치로 시켰습니다.
안시의 거리입니다. 구시가지. 위. 위. 위.
귀여워.
네, 여기 보이는 게 바로 안시의 명소 사랑의 다리이고요. 네.
그래서 안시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여기 와서 관광을 하고 그 뒤에는 바로 굉장히 유명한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이름은 까먹었네요. 이게 중세시대 때는 감옥으로 이용이 되었지만 현재는 박물관으로, 박물관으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열두 시가 되었고요. 보트를 빌리러 가고 있습니다. 호수에서 수영할 거예요. 날씨가 엄청 좋죠? 더워요, 되게. 누구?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부산 고향. 우유. 딸꾹질을 멈추지가 않아요. 알려주세요.
날씨가 진짜 진짜 좋아요. 기분도 컨디션도 최고고요.
우리는 불어로 까나.
까나. 오리는 불어로 까나라고 해요. 보여드릴까요? 오리. 오리 이렇게 가까이서 본 적 처음인 것 같아.
맛있겠다.
헐.
And you can come with me for the life jacket?
구명조끼를 빌렸어요. 패들보트를 빌렸고요. 출발합니다.
아, 핸드폰 터졌어.
여유롭고 너무 좋아요. 이런 게 바로 휴양이죠. 지금 시간은 한 시 삼십팔 분.
저 이제 드론을 날리려고 합니다. 이 보트고요. 열심히 조작 중인 창투더순. 창순이가 열심히 드론 조정 중이에요. 여기서 드론이 있고요. 페달로 지금 보트를 운전하고 있습니다. 아, 엉덩이.
아, 물안경 좀. 와, 진짜 미쳤다. 발 너무 춥다.
바로 나와.
추울 것 같아. 너무 추운데.
못할 것 같으면 그냥 하지 마.
너무 차가워.
못할 것 같으면 하지 마.
와, 너무 차갑다.
하지 마, 창준아.
어, 잘 빠졌어.
저 사람 빠졌어.
저리 가니까.
꺼? 끄라고?
아니야, 아니야. 저리 가니까.
와! 야!
와!
저희는, 결국 저희는 호수물이 너무 차가워서 못 들어갔고요.
시작 추워.
진짜 엄청 얼음장처럼 차갑다고 합니다. 저는 엄두도 안 냈어요.
돌아가네.
어? 어떡해, 어떡해. 야!
물 다 들어가.
괜찮아? <laughs> 괜찮아.
살려줘.
야!
아, 너무 춥다.
적응은 돼?
추하지? 야, 근데 이거 물 다 들어와, 이거 미친.
아, 진짜?
어.
화이팅!
갑니다. 개깜깜하다.
응.
깜깜.
괜찮아?
공포증 생길 것 같아.
진짜로?
아니, 너무 깜깜해.
아, 진짜?
어. 무서워.
무아지경.